저는 서양화 작가 임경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작품 소개를 하자면 천상천하 유아독존. 그래서 사인을 보통 밑에다 하는데 이건 중간 정도로 왔습니다. 내 자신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면 우주와도 만나고 내 마음 안에서도 꽃을 피울 수 있다. 그런데 저는 제목을 안 달거든요. 그 이유는 제목을 달아놓으면 그 고정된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많이 제목이 없기 때문에 상상을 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제목을 달지 않습니다. 이 그림 제목은 자비입니다. 여인을 보면은 머리카락 같지만 사실은 뿌리거든요. 그리고 식물입니다. 그래서 또 이쪽은 새가 있지만 여인이기도 하고 식물이기도 하는데, 이 삼라만상은 서로를 먹이고 먹히고 그러면서 자비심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나갈 수 없기 때문에 자비가 필요하다. 그래서 이 제목을 자비로 잡아보고 또 엽서에도 뽑아봤습니다. 자비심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요. 이 그림은 생의 발자국입니다. 이렇게 뒤쪽으로 향한 발도 있고 멈춘 발도 있고 앞으로 전진하는 발도 있는데, 우리가 살다 보면 잘 안 풀려서 역행할 때도 있고 또 쉬어가야 할 때도 있고, 그렇지만 앞으로 나아가는데 사랑하는 마음은 점점점 더 커져야 된다. 그래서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. 예, 여기 찾아주신 여러분들 그림을 많이 아껴주고 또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